또 마음을 울리는 그런 곡조가 다 담겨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키보드도 많고요, 버튼도 많고 어려워 보이는데 저 같은 초보자들도 배울 수 있을까요?
아, 그렇습니다. 예, 초보자들이 다 배우죠.
아, 그래요?
저희들은 취미로 이 아코디언 연주를 잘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단장님, 제가 여기까지 왔으니까요. 조금이라도 맛볼 수 있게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저 한 번만 알려주세요.
예, 예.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그래서 이, 이 아코디언을 매시 하는데, 예, 매시 하는데, 그냥 안, 예, 한번 해보세요.
응. 멜까요? 뭐 그냥 한번 매보죠.
우리가 실제 다른 게
그러니까 뭐 이렇게 막
조그매 보이니까.
예.
스티커 같은 거 막 붙였는데 그게 낫겠는데.
예.
무게가 상당하네요.
예, 예.
와, 이게 꽤 무겁구나. 몇 킬로 정도나 돼요?
이게 구 킬로그램.
구 킬로요?
아니요?
구 킬로그램, 예, 구 킬로그램.
십 점 삼.
어머, 웬일이야, 어머, 웬일이야.
예, 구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애기 무게인데요, 애기?
예, 예.
애기 무게로는 저거
저 뭐야 애기 무게가
네.
백이십 개
십 킬로그램가
선생님, 어떻게 해야 될까?
이게 메고, 자, 손잡이를 이렇게 손을 이렇게 집어넣어요. 이렇게 집어넣고, 예, 예.
집어넣으라고? 뭐 앞이 안 보여요, 선생님.
집어넣고, 이제, 예, 여기 이렇게, 예, 그렇게
앞이 안 보여요. 네.
장, 장님 학교에 그래서 악기가
꽂고, 이, 이, 이 왼손으로, 이 왼손으로 베이스 반주를 넣는 거고요.
아니, 뭐가 보이질 않아요, 선생님.
그래, 도, 오른손으로, 예.
장님 악기.
자, 이 두 칸, 두 칸 있는 이쪽이 도거든요, 이거.
목을
도, 도, 네.
예, 도. 도, 레, 미, 파, 솔, 이렇게, 예, 그렇게 내려왔다, 내려, 내려갔다 오면, 도, 레, 미, 파, 솔, 레, 파, 미, 레, 도.
네, 미, 파, 네. 네. 파, 솔, 파, 미, 레.
예, 예, 그렇게 올라, 예, 그렇게 하는 거예요.
제가 건반은 조금 치는데 요거는 건반하고는 또 다른 매력이 있네요.
<laughs> 예, 예, 그렇죠. 예.
그다음에 소리는 어떻게 내죠?
소리, 자, 소리는 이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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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왼손을 좀 이렇게 당기면서, 당기면서, 예, 예, 예.
잘한다.
우와!
파, 파.
아, 잘한다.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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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선생님, 이거는 음악도 음악이지만 엄청난 운동이 되겠어요.
네, 그렇죠. 운동도 되고. 네.
그러면 요거 왼손은 어떻게 해요?
자, 왼손은, 예, 왼손은 이 쭉 집어보면 여기 표적이 있어요.
큰일 났네.
여기, 여기, 여기 꼭 이렇게 모서리에 표적이, 예, 그게 도짜리입니다.
어, 여기 뭔가 오돌토돌하네요.
이게 도짜리, 예, 거기 도짜리 눌러보세요.
네.
자, 도짜리.
이걸
네.
자, 여기 도하고 눌러보세요.
허리를
같이 눌러보세요. 쭉. 예, 그게 도짜리. 예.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게 도짜리하고, 그 다음에 요걸로 이제 저음을 이제 도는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요거, 요거는 이제 반주가 짝이, 이 쿵이고 이게 짝이 되는 거예요. 쿵, 짝 하는 거예요. 해보세요.
선생님 뭐라고요?
쿵, 예, 예, 쿵, 짝.
쿵, 짝? 자, 그냥.
예, 예. 예, 예. 자, 다시.
자, 자.
예, 예. 짝, 짝. 예, 그렇게 짝. 다시 한 번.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선생님.
<laughs> 그래서, 예, 예, 그리고 반주가,
이게 이게 이렇게 하라고.
아, 아, 저쪽만 눌러도 소리가 나는 거예요?
예, 반주가 되는 거예요. 자. 예, 예, 예.
자, 다시 한번 시작.
짝.
짝.
예.
아,
짝. 자, 자, 다시, 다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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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짝. 예. 그게 반주, 이게 반주, 반주 소리예요.
그 그거 빨리 해.
예, 그 반주를 이렇게 하면서 하면서 예, 그러면서 이제 오른손으로 노래를 하는 거예요.
이게 반주를 넣어주면서 얘가
진짜 국장님 그러면은
<laughs>
그거만 하는데 일 년 걸려.
뭐라고요? 뭐라고요?
도레미만 하는데 일 년이야.
도레미만 하는데 일 년 걸린다고요?
걸려. 나는 석 달에 배운 게 그러니까 기, 저기 뭐야 천재지.
천재. 지금 은근 깨알 자랑하시네요.
<laughs> 수재.
천재. 세 시간 만에 하겠습니다.
아니, 저 거짓말이에요.
세 시간 만에.
거짓말. 괜히 겁주느라고 그래요. 예.
<laughs> 자.